다라는 최근 흠잡을 데 없는 몸매와 젊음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퍼포먼스 사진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월 십육일, 다라는 별다른 설명 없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여러 장의 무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다라는 흠뻑 젖은 화이트 크롭탑과 초미니 데님 핫팬츠를 입고 무대 위에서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탄탄한 복근과 탄탄한 바디라인이었습니다. 사십 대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완벽한 몸매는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젖은 의상에도 불구하고 밝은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프로다운 면모를 뽐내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습니다. 네티즌들은 몸매 관리 미쳤네, 레전드 같은 몸매, 투애니원 시절보다 더 날씬해 보여, 진짜 어려 보여, 진짜 사십 대 맞아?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다라는 현재 예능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젊은 외모와 남다른 자기관리로 역노화 비주얼 아이콘이라는 수식어를 얻고 있습니다.